슈퍼채팅 15,000원 감사합니다. 기갈길테미텀.
너 돈 쓰지 말고 그냥 일하라고 이 개 미친년아. 아우 진짜 광대는 올라가는데 진짜 짜증 확 나가지고 진짜. 길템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. 짜증나니까. 후원은 너무 고마운데 하지 마세요. 광대가 빠질 것 같아요? 광대 진짜 깨 부셔줘? 광대 한번 부셔봐. 나는 학교 다닐 때 우리 반 어떤 새끼가 수업 도중에 위자하길래 개 빡쳐가지고 필통 걔한테 대가리에 던지면서 개질하는 적 있었거든요. 미친놈이 화장실 가서 해야지 무슨 수업 시간에 그걸 처하고 앉아있어. 또라이 아니야 저거. 근데 애들이랑 점심시간에 옥상에서 우리 애들끼리 단체로 한번 위자한 적은 있긴 해. 나 포함 5명이서 밥 먹고 옥상에서 애들이랑 놀고 있다가 위자 얘기 나오다가 5명이서 단체로 했지. 별걸 다 해. 내가 씨발 내 입으로 코믹가라고 어떻게 말해. 난 기갈까다 왜 씨발. 존재형 후원.
대통령 감사합니다.
밑에 대화창은 마음에 안 드는데.
태경이 환
1원도 돈이니까 고맙습니다. 차이나타운 김혜수 엄마 같을 듯 이러니까 광대도 올라가는데 입은 짜증이 나고. 확실히 미모가는 아니야. 웃기지 마. 나는 내 얼굴에 자신은 없지만 그냥 나쁘지 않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. 그렇게라도 살아야지. 아니요, 저는 그냥 기갈까라고 해줘요. 코믹가는 좀 그렇다.
슈퍼채팅 30,000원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기가리모텀.
이거 좀 빼줄래? 이모터 요거 좀 가렸으면 좋겠는데 요거? 이거 이모텀 이걸 못 가리나? 이렇게? 이렇게 못 아유 씨발. 여러분 빨리 채팅창 올려주세요. 무슨 자꾸 이모텀이래 전현이. 아무튼 돈 받아서 기분은 좋은데 그렇게 썩 기분은 좋지 않아요. 개소리 말라고 이 미친년아. 무슨 이모탭 이지랄하고 있어. 그 미라에 나오는 거잖아. 또라이 아니야 저거. 유채영 이모션? 뒤집어지지. 난 정말 몰랐었어 누굴 사랑하는 법. 약간 트렌스젠더들이랑 노래방 가면은 이 노래 존나 많이 부르거든요. 마이크가 이거였잖아요. 그러면 애들이 이제 나무젓가락에다가 돈을 부채를 만들어줘요. 그럼 부채를 만들어주면은 막 이러면 내가 막 춤추면서 받으러 가지 지랄하면서. 존나 얼마나 수치스러운 줄 아니? 신세계 회장님 애들이 저를 뭐라고 저장해놨냐면 제주도 이명이라고 저장해놨어요. 왜냐면 택시에서 이제 제주도 포차 앞에서 내렸어요. 자리가 꽉 찼어. 근데 이모가 절 보자마자 갑자기 달려와. 그래서 내가 자리 없네? 이랬더니 이모가 만들어줄게, 기다려봐 이래가지고 이제 일반 분들을 바 쪽에서 먹으면 안 될까? 바? 여기 또 손님들 왔는데 인원이 많대, 바 쪽에서 먹어 이래서 자리 만들어주고. 그래서 부모님은 저 제주도 이명이라고 저장해놨고. 야, 너 가게 한가하구나 씨발년아. 왜 이렇게 머리 아프게 하냐 쟤 오늘.
슈퍼채팅 15,000원 감사합니다. 기갈길테미텀.
너 돈 쓰지 말고 그냥 일하라고 이 개 미친년아. 아우 진짜 광대는 올라가는데 진짜 짜증 확 나가지고 진짜. 길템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. 짜증나니까. 후원은 너무 고마운데 하지 마세요. 광대가 빠질 것 같아요? 광대 진짜 깨 부셔줘? 광대 한번 부셔봐? 또라이 아니야 저거. 강태미 할래 길태리 할래? 저요? 저는 강테리 할래요. 강테리요. 오늘 방송 진짜 편하게 웃긴 것 같아요. 저는 하나도 안 웃긴데 여러분들이 웃기다면 뭐. 여러분들 이거 포차 얘기하다가 말하는데 예전에 애들이랑 다 같이 포차를 간 적이 있어요. 제주도 포차에서 술을 먹고 있는데 노숙자 한 분이 와서 술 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내가 정중하게 거절을 했어. 그랬더니 달래. 그래서 그냥 내가 죄송하다고 이랬거든. 내 친구들도 계속 아 안 돼요 이렇게 말했어. 근데 그 사람이 갑자기 술 빈병을 들더니 너네들이 지금 나한테 술을 안 주면은 이거 병 다 깨버린 다음에 우리 막 찌를 거라고 협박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개빡쳐가지고 빈병 옆에 있었는데 그거를 바닥에다가 확 다 깨버렸거든요. 깨 이 씨발. 지금 안 준다는데 지랄이야. 깨라고 깨서 찔러 이랬더니 존나 놀래가지고 빈병 우리 테이블에 놓고 도망간 거야. 근데 제주도 이모가 빗자루 막 쓸어. 근데 이모 미안해 이랬더니 이모가 아니다, 최고 최고. 노숙자도 니는 무섭나 보다. 그래서 내가 이모 빗자루 줘 내가 딱 할게 이랬더니 술 먹어 술 먹어 편하게 먹어 내가 치울게 이래가지고 내 친구들 옆에서 보고 진짜 야 너 그러다가 진짜 깨가지고 너 찌르면 어떡할라 그러니? 이래가지고 내가 아유 걔네들 안 찔러 씨발. 딱 눈 보니까 그냥 협박하는 거더만. 진짜 찌를 애들 눈은 이게 달라. 이제 그때부터 또 이제 약간 제주도 깡패 막 이런 식으로 또 별명이 붙긴 했었죠. 어머 진짜? 어머. 얼마 전에 종로에서 존나 멀쩡하게 잘생긴 사람이 싸움이 났어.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종로에서 술 먹으면 되게 술도라이로 유명하대. 그래서 이제 내 친구랑 나랑 보고 있었거든. 진짜 보통 때릴 때 그냥 확 이러고 때리잖아요. 주변에서 막 말리니까 막 야 나와봐 막 존나 끼스럽게. 나 문어인 줄 알았어. 이렇게 막 달려가는데 이러고 약간 달려가서 때릴 때도 이러고 때리는 거야. 그래서 진짜 보면서 저게 뭐야? 저 싸움이야? 내가 이랬다 그랬더니 내 친구가 왜? 가서 한번 또 싸우게? 그래서 내가 아니 안 되지. 그래 우린 조용히 살아야 돼 이러면서. 근데 이제 탁 때려. 때리면서 이제 막 기가를 부리더라고. 맞은 애한테 말려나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하면서 막 기가를 부려. 그 맞은 사람이 경찰에 신고하라면서 막 경찰에 신고하려고 해. 그랬더니 또 막 이렇게 막 여자처럼 달려가더니 또 그 사람 머리를 탁 때리면서 경찰에 신고를 왜 하냐면서 막 머리를 막 이렇게 여자처럼 막 때리는 거야. 이게 무슨 초등학생 싸움들도 아니고 진짜 담배 피면서 이러고 지켜보고 있었거든. 눈이 있는데 구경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이러고 구경했지. 술 먹고 왜 그렇게 싸우고 다니는지 모르겠어 다들. 그쵸 여러분들? 게이들 싸울 때 근데 진짜 웃기긴 해. 존나 얼마나 수치스러운 줄 아니? 내가 이번 연도에 한번 남자 둘이 싸우는 거 보고 와 진짜 여자도 저렇게는 안 싸울 텐데. 근데 알지? 그만해 그만해 막 이렇게 막 애들 말잖아. 너가 참아 이러잖아요 옆에 있는 애들이. 그러면은 자기가 뭐 되는 줄 알고 놔봐 저는 내가 오늘 조져버리겠어. <laughs> 진짜 난 동생이랑 보면서 내 아는 동생이 어떻게 생각해? 저 싸움에 대해서 내가 할말한 보다가 내가 재미없다 가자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거기 앞에 초비서 이제 우리는 그 골목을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나랑 동생이랑 이제 들어가려고 했는데 걔네들이 막 이러는 거야. 내가 좀 씨발 꺼져. 사람이 못 다니잖아. 자 짜증나게 이러면서 이제 걸어갔거든요. 그래서 걔네들이 이렇게 놀래서 쳐다보고 동생은 갑자기 나 팔 이렇게 해서 왜 형이 또 승질이야 래가 초입에서 저 뭐하는 짓거리야, 짜증나게 진짜 이러면서. 그 사람들 아무 말도 안 하던데. 그러면 저희는 이제 게이술집 거리로 들어갔죠.
밤아TV 이지라.
여비, 나, 설현이 이렇게 셋이 술을 먹고 있는데 이수에서 여자 둘이 맞짱을 떴거든. 우와, 싸움 존나 잘해 한 여자. 내가 보면서 오 좆된다. 내가 막 와, 야 싸움 진짜 잘하지 않냐 이랬더니 여비가 한 말이 에휴 저거는 그냥 머리를 발로 밟는 다음에 확 이렇게 올려야지. 내가 <laughs> 미친년 이러면서. 내 생일 파티 전야제라고 해가지고 생일 파티 전에 술 먹자 해가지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일반 술집 가서 포찬대 이렇게 야장도 됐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서 술을 먹고 있는데 이제 어떤 사람들이 싸움이 난 거야. 옆에서 남자 둘이 싸움이 존나 나. 막 서로 때리고 막 난리가 났어. 그래서 우리 막 지켜봤지. 주변 사람들한테 막 씨발 막 뭘 보냐고 막 뭘 봐 막 이지랄 하는 거야. 그러고 이제 우린 밖에 야장에서 술 먹고 있으니까 그래서 우린 술을 먹었지. 그러다가 막 아우 씨발 막 이러면서 이제 갑자기 어떤 한 분이 우리 쪽으로 걸어오더라고. 근데 이제 뚝배기랑 나랑 우리한테 시비 걸러오는 줄 알고 뚝배기가 잔 들면서 야 한잔해 장전해 기가. 그래서 이제 뚝배기랑 나랑 짠하고 탁 먹는 다음에 이제 우리한테 시비 걸러 오는구나 하고 넌 잘 걸렸다 씨발 새끼 우리도 요새 못 싸가지고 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우리를 딱 보자마자 옆에 있던 그 주차판을 들고 가더니 그걸 그냥 그거 들려고 온 거였어. 뭐야 난 또 우리한테 시비 걸러 온 줄 알았더니 싱겁네 이래가지고 내가 아 씨발 기갈장전 괜히 했잖니 이러면서 <laughs> 일반들 싸우는데 괜히 우리한테 시비 걸어온 줄 알고 오 우리한테 시비 걸러 온다 오 이지라고 있어. 우리도 이런 거 보면 참 철딱서니 없죠? 내가 누가 아니래.